진부한 직업 정보가 아닌 생생한 현직자들의 목소리가 담긴 직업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한잡 합시다. 저희 잡투유 의료편에서 세 번째로 우리가 좀 이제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방사선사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볼게요.
음.
박수 한 번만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이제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약 2년차 방사선사 박상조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상조 방사선사님. 예.
근데 옛날부터 항상 관심이 많으셔서 방사선사도 올려주세요, 그 물리치료사분들도 올려주세요 이런 요청이 많은데 저희가 이제야 <laughs> 저희가 좀 늦었습니다.
네, 맞아요.
네.
우선은 간단히 이제 방사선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네.
음.
정보를 좀 많이 담아볼 텐데, 방사선사라는 직업이 어떤 직업인지
네.
음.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방사선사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의사의 진료 활동을 보조하고 이제 신체 내부 기관의 질병이나 이제 장애의 판단을 위해 CT나 MRI 같은 이제 방사선 장비를 조작해서 의료 영상을 획득하고 검사 업무나 치료 업무를 수행하는 직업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아시기에는 주로 많이 엑스레이
아, 그죠.
네, 그렇죠.
딱 가장 쉽게 접하셨던 거는.
엑스레이. 가장
근데 사실은 우리도 사전 인터뷰 때 알게 됐지만 엑스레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MRI, CT 뒤에 가서 더 이제 자세한 내용이 나올 텐데, 그래서 오늘 진짜 재밌고 오히려 모르는 거에 좀 많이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죠. 네.
우선은 이제 방사선사를 준비하는 단계부터 먼저 질문을 좀 드릴까 해요.
네.
그러면 방사선사를 하기 위해서는 관련 전공 꼭 나와야지만 되는 건가요?
네, 관련 전공을 꼭 학과를 이제 나와야 됩니다. 일반대든 전문대든 들어가서 관련 학과 과목을 이제 전공 과목을 이수를 하고 국가 시험에 응시해서 이제 국가 면허를 이제 면허증을 취득해야 됩니다.
그럼 관련 학과는 뭐 이름이 어떤 이름으로 되어 있나요?
보통은 이제 만약에 3년제라고 하면 이제 방사선과고 이제 4년제로 하면 이제 방사선학과, 학자가 들어가게 되죠. 네, 예.
아, 그렇구나. 그럼 방사선과, 방사선학과.
학과.
구별을 짓진 않아요, 그걸 크게.
그러면은 어떤 과목들을 주로 전공해서 배우시?
과목 수가 되게 좀 많은 편이에요. 뭐 방사선 이론 정도 과목도 있고 CT, MRI 같은 이제 그런 장비에 대해서 배우는 과목들도 있고 총 되게 많은 편이에요.
거기서 뭐 기계 조작을 하는 거더는.
그 이제 취업해서 보통 이제 직접 업무를 하기 전에 배우게 되고 보통은 이제 영상 기법, 어떤 영상으로 검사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영상을 보고 이 영상이 잘 나왔는지 저희가 이제 그걸 봐고 보내야 되니까 그 정도로 이제 배우는 거죠.
아, 음. 그게 좀 낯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방사선사분들은 의료 쪽이신데 영상이라는 표현이 나오는 게 조금 약간
그죠.
그렇죠.
생소하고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생각하는 이 방사선은 다 좀 위험하고 약간 이런 게 있어서 그런 거에 대한 것도 전문 지식을 좀 배우시진 않아요?
음, 과목이 있습니다. 뭐 방사선 관리학이라는 과목이 있어서 거기서 뭐
오.
네.
피폭, 뭐 예방 어떻게 예방해야 되는지, 뭐 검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어떤 선량을 어느 정도 줘야 되는지까지 다 배우게 됩니다.
오. 이 CT를 찍거나 뭐 MRI 찍거나 엑스레이 찍으면 어떤 병을 찾아내기, 아픈 곳을 찾아내기 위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의학적인 것도 좀 배우시지 않을까요?
병 같은 것도 저희가 뭐 배운다기보다는 이제 좀 구분을 하는 편이죠. 뭐 뇌출혈, 뭐 뇌경색, 이게 영상마다 다 다르니까 방사선 영상마다 그런 이제 대표적인 걸 배우죠.
음.
뭐 과목 중에는 뭐 해부학도 어차피 배우고 뭐 병리학, 생리학, 뭐 대표적인 뭐 아까 말씀드린 뇌출혈, 아니면 이제 뼈가 부러졌거나 이거는 영상을 저희가 다 봐야 되니까 그런 것도 이제 배우는 편이죠.
어. 네. 네. 아, 완전 종합적이시다. 그러니까 의학적인 것도 배우셔야 되고, 방사선을 다루니까 그쪽에 관련된 전문 지식도 배우셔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뭐 MRI다, 엑스레이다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네, 필요합니다.
네.
그쪽 영상 관련된 것도 또 배우셔야 되고.
그렇죠. 네.
면허증 준비가 어떻게 보면 가장 클 것 같아요.
그게 목적이죠. 취득의 목적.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학과 성적, 그리고 이제 어학 성적이 가장 기본 베이스로 제일 중요합니다.
아.
그 두 개만 준비를 해서 대학병원에 취업을 준비하는데, 보통 이제 이거를 다 준비하신 분들이 그 외적으로 뭐 다른 어학을 취득한다든지, 뭐 중국어나 일본어를 취득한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CS 강사라든지, 아니면 뭐 병원 서비스 코디네이터, 이게 뭐 큰 자격증은 아니지만 이제 어떤 어느 정도 연결시키기 위한 본인만의 이제 이야기를 만들기 위해서 취득을 하는 경우가 있죠.
음. 아니, 취업할 때 그런 것들이 필요해요? 뭐 제2외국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뭐 영어까지는 이제 거의 요즘에는 다들 있는 기본이니까 필요한데, 그 이외에는 이제 또 병원에 따라 달라요. 다양한 외국인 환자분이 내원을 하시니까 그거에 대한 뭐 가산점이 있을 수도 있고.
아, 맞다. 자세는 어떻게 하세요? 뭐 이런 걸 하세요? 뭐 이런 것들 설명해 주셔야 되는데, 뭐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병원에 아픈 사람이면 외국인들도 다 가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기술적으로는 방사선 사만 딱 보면 되고, 그 다음에 대학 병원이나 병원인 것 자체가
음, 업무를 위해서.
네.
서비스업 중에 하나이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제 선택 사항입니다. 보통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영어가.
그 어느 정도를 준비한다라고. <laughs>
이게 이제 보통은 이제 대학병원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말하는 게 절대치는 아닌데
그렇죠.
그죠?
네.
학과 성적 한 4.0, 토익 기준 한 800. 요새는 이제 제가 나오는 이제 후배님들 보면 한 900까지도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
아,
학과 성적이 낮아도 토익 성적이 높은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네.
방사선사에 대한 면허증을 준비하기 위한 이론을 배우시고, 외적인 걸 따로 또 영어나 이런 것들 준비도 하시면서
음,
네.
음, 음.
실습도 나가시거나 그러세요?
예, 실습 나갑니다.
그러면 실습은 주로 어느 정도의,
학교마다 원래 학사 일정 조율해서 나가는데 보통은 이제 방학 시즌을 이용합니다. A 대학교는 여름 방학, 뭐 B 대학교는 겨울 방학, 이렇게
아,
아, 아,
학교별로 겹쳐요, 약간씩. 그래서 그걸 어느 정도 조절해서 나갑니다.
죽어라 공부했다가 방학 동안에 또 쉬지도 못하고 계속 실습 나갔다가
네, 그렇죠.
음.
얼마 동안이나 나가 계셔야 돼요?
보통 2개월에서 이제 만약에 더 나간다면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3개월. 저는 이제 3개월 실습을 나갔습니다.
3개월. 그 여름방학, 겨울방학 이게 나눠서 3개월을.
한 번에 3개월. 보통 한 번에 이렇게 가면 끊어서 가는 경우는 없습니다.
아. 그러면 실습 나갈 수 있는 학교는 뭐 따로 정해주는 거예요?
학교마다 실습 나갈 수 있는 병원이 다 달라요.
제휴가 다
제휴라고 해야 되나?
제휴 되어 있는 곳에?
뭐 그렇게 표현을 해야 되나? 그게 다 달라가지고 가고 싶어도 못 가는 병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학교 사정에 따라. 몇 개 이제 목록이 있으면 지원자를 받죠, 학생들.
해주는.
실습은 한 번 나가는 거예요?
네, 한 번 나갑니다.
이게 꼭 실습을 나갔어야지만 뭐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긴다던가
자격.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뭐 앞에서 학과 생활도 중요하고 뭐도 중요하지만 일단 면허를 취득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일단 그 면허 얘기를 좀 자세히 좀 천천히 한번 해볼까 해요.
그쵸, 가장 기본이죠. 네.
그 면허 시험을 응시하기 위해서는 방사선 학과를 꼭 졸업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시험은 뭐 필기, 실기, 뭐 면접 뭐 어떤 것으로 이루어져요?
면접은 이제 없고 이제 필기 실기로 이루어집니다.
아, 뭐 하루에 다 보는 건가요, 시험?
네, 하루에 다 봅니다. 필기 실기까지.
필기 과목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옛 추억을 한번.
보통은 이제 저희 계열 시험이 필기 실기인데 1교시, 2교시, 3교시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1, 2교시가 필기,
네.
아, 네.
3교시가 실기. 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1교시는 보통 이제 이거를 통틀어서 방사선 이론이라고 말을 하고 2교시는 방사선 응용.
음. 어.
아, 첫 번째 거 방사선 이론에는 뭐 어떤 과목?
네. 방사선 이론 같은 경우에는 총 이제 110문제고, 네, 거기 20문제가 이제 의료관계 법규 과목입니다.
네.
아, 법규.
네, 법규. 그리고 이제 나머지 90문제가 방사선 물리, 방사선 계측, 방사선 생물학, 뭐 방사선 기기학, 뭐 전기전자, 뭐 해부학, 생리학, 공중보건학 이런 과목들이 있고, 2교시가 이제 대표적인 거예요.
어.
뭐 CT, MRI, 엑스레이, 뭐 핵의학, 치료학 이런 대표적인 과목을 보통 보고, 3교시 실기가 어떤 저희가 행위를 하는 건 아니고
어.
네.
말씀드린 2교시 과목 있지 않습니까? 이런 CT, MRI 영상을 위주로 시험을 보는 게 실기입니다.
네. 아.
영상을 보면서 문제를 푸는 게.
약간 뭐 분석하거나 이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네. 그렇죠. 네.
저희는 생각하기에는 실기면은 그냥 직접 촬영을 하신다거나
네.
아.
바로 뽑아서.
그럼 보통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냥 시험으로
네. 아.
방사선 이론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전반적으로 네.
기초 지식을 배우는.
이론에 대한 거 완전히 탄탄히 다지고
네.
네.
2교시 때는 실제 업무에 필요한 지식들 위주로.
그렇죠. 기본 저희가 실제로 사용하는 장비의 이제 영상 기법들을 시험을 보게 되죠.
1교시가 110문제였잖아요.
그죠.
그 2교시도
2교시는 90문제, 3교시가 50문제, 총 250문제.
문제. 관련 법부터 의료 관련된 거, 장비 관련된 거, 실무에 관련된 거 이것들을 다 배우셨어야 된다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지.
네, 다.
이제 합격을 하기 위한 기준이
음.
네.
절대평가예요? 상대평가예요?
과락의 기준이 정해져 있습니다. 매 과목의 40% 이상, 그리고 이제 전체 과목의 60% 이상.
평균 60 이상.
예. 그리고 실기는 60% 이상이고, 의료관계법규라고 해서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1교시 과목에 이렇게 단독 과락이 또 존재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총 250문제 중에서 150문제 이상을 합격해야 되고, 실기 같은 경우에는 30문제 이상.
그럼 과락만 아니면 면허증은 다 지급이 되는 거예요?
네, 그것만 다 충족을 하면 면허증을 이제 취득할 수 있습니다.
아.
합격률 한 75%?
합격률 75%.
최근에는 그렇게 나오는데 원래는 70%도 안 됐어요.
1년에 몇 번 있어요, 시험이? 한 번?
한 번 있습니다. 한 번.
몇 월 달?
보통 12월 중순.
12월 중순.
12월 중순. 근데 이건 뭐 경쟁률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 게 어차피 상대평가가 아니니까 경쟁률을 따질 건 아닌 것 같고 1년을 또 준비를
그죠? 누락되면은 1년 기다리셔야 돼요.
네, 1년을 준비해야 됩니다.
하셔야지. 주로 그러면 취업 시즌이 언제 정도예요?
병원이라는 곳이 뭐 사람을 계속 구할 때도 있고 아니면 안 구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매월 확인을 해야 돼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상반기, 하반기 크게 나눠지는데 매월 이제 자리가 있는지 없는지는 본인이 봐야 됩니다.
아,
이거를.
따로 뭐 시즌이라는 게 아니라 내가 가고 싶은 곳이 또는 뭐 일반적으로 괜찮아 하는 곳이 공고가 뜨는지를 계속
네. 음.
네, 다양한 이유로 이제 자리가 나기 때문에 보통은 확인을 꾸준히 하셔야 되십니다.
체크를 해줘야 되는.
그럼 확인은 보통 그러면 채용 사이트가 따로 있나요?
해방사라고 네이버 카페가 대표적인 카페가 있는데, 근데 보통은 이제 또 가고자 하는 병원을 또 링크를 걸어서 본인이 확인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 해방사라는 거, 근데 그 무슨 뜻이에요, 근데 그게?
그게 아무 대표적인 이게 뭐 해외로 가는 방사선사라고,
아, 해외로 가는
아.
예,
<laughs> 아.
방사선사?
예, 그런 대표.
그러면 그 사이트 안에서 웬만한 병원들 그냥 다 올라오는데 자기가 딱 가고 싶은 특정한 곳들은 따로 좀 관리는 해야겠네요.
보통 이제 대학병원 기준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간간히 다른 병원들도 올라오긴 하는데 기준은 이제 보통 대학병원입니다.
일반 뭐 개인 병원에서도 사실 방사선 분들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구하죠. 예.
음.
네, 그런 것도 이제 본인이 이제 알아보시거나 아니면 뭐 이런 메디잡 대표적인 이런 그 구인 공고 사이트가 있지 않습니까?
아, 메디잡.
뭐 그런데 되게 많이 올라온 편이에요.
좀 어디를 목표로 하나요, 사람들이?
90%가 대학병원을 목표로 합니다.
대학병원.
대기업 다들 초반에 졸업하고 나면은 원하듯이 일단 큰 곳부터 먼저 지원을 해보게 되어 있지.
그죠, 그죠.
합격이 70%가 넘으면 매년 몇천 명 정도가, 한 1, 2천 명 정도가 합격이 돼서 나오시는데 다 취업을 하시기는 솔직히 힘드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힘들죠.
힘들죠. 네, 힘듭니다.
그러면 이 취업을 하는 데까지 평균적으로 다들 얼마 정도나 걸리실까요?
빠른 사람은 뭐 졸업하자마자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보통은 뭐 1년 그 한 해를 보통 취업에 쏟으시는 분도 있고,
바로 보통 1년 정도.
아.
아,
아니면 좀 넘어가시는 분들, 이건 다 개개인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면허증 취득하고 발표가 언제 나요?
찍었구나.
8월 중순?
제 기억으로는 1월 중순쯤에 나왔던 것 같습니다.
바로 나는구나.
네.
아, 그럼 그때부터 스타트 해가지고 취업 준비를 엄청.
졸업 예정자라고 해서 시험 성적 나오기 전에 또 채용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어?
간호사 때, 그런 느낌.
<laughs>
그분들처럼 많진 않은데 간간히 있습니다. 졸업 예정자라고.
그럼 바로 취업 활동을 시작하실 수도 있네요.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빨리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조금 늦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바로.
바로 그렇게 취업에 나가셔야 되면 계속 모든 것들을 학과 도중에도 계속 준비를 하실 수밖에 없겠어요.
그렇죠. 네, 그쵸. 근데 뭐 사람마다 또 달라가지고 졸업하시고도 좀 쉬었다가 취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더 공부를 해서 좀 본인의 이제 스펙을 좀 쌓아서 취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음. 어, 조금 그럴 수 있지만 사실 대학병원보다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개인 병원이나 이런 곳이 더 취업하기 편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음, 네.
이쪽 개인 병원에서 하시다가 경력을 쌓아서 그 다음에 대학병원을
네.
그렇지.
넘어오시는 분들도 음,
네, 있습니다. 경력을 쌓아서 본인의 어떤 스펙을 좀 업그레이드 시켜서 다시 이제 지원을 하는 거죠.
음. 그러면 대학병원에 지원을 할 때 어떤 분은 경력을 가지고 지원을 하셨고 어떤 분은 경력 없이 졸업하자마자 지원을 하셨을 때 경력 있으신 분들이 좀 더 우대를 받는다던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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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렇게 경력이 있어도 다시 이제 취업을 하면 또 새로 배우긴 해야 됩니다. 그 병원 시스템이 다 다르기 때문에 꼭 경력이 있어서 100% 취업된다는 거는 아니고 이제 어떤 그런 공고의 기준이나 병원 기준에 따라 다를 수는 있습니다.
간호사분들 같은 경우에 대학병원에 끼고 있는 대학교에서 간호학과를 나오시면 그쪽 관련된 대학병원 갈 때 좀 더 뭐 좀 수월하다라는 얘기 들었거든요.
네. 아, 자대병원 말씀하시는 거구나.
그렇죠.
아.
방사선사분들도 그런 게.
보건계열 같은 자체는 아무래도 그런 이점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보통 자기 학교 학생들을 우선적으로 뽑는다는 경우도 있고, 아무래도 자대병원 있으면 실습이나 이런 것도 나가게,
음. 아, 잘
거기 위주로.
예, 보통 본인 그 병원에 받기 때문에 그런 면이 있긴 합니다.
아. 그러면 한 해에 대학병원이나 이런 곳에서 많이 뽑으세요?
기준이 되게 달라요. 간호사분들은 아마 제가 공고를 봤을 때도 몇십 명 혹은 몇백 명씩 아마 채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인터뷰했을 때 사실 간호사분들이 많이 부족하다.
예,
그리고 투입이 되셨다가도 금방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많이 뽑는다.
맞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공감은 합니다.
근데 방사선사분들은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굉장히 좀 치열한 것 같아서.
방사선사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계약직과 정규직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뭐 대학병원 기준 계약직은 그래도 조금 뽑는 편입니다. 이제 정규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아봤자 한 명, 진짜 많으면 한 5명 이렇게 채용을 합니다.
1년에?
네, 1년에.
아, <laughs> 그죠?
1년에 max 5명?
와.
왜냐면 저희는 그만두질 않으니까. 다니시는 분들이 어떠한 이유로 이제 병원에 이직한다든지 쉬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정년퇴직이라고 하나 이제 그걸 하시는 분들 아니면 그 자리 아니면 보통은
네. 네. 자리가 잘 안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키워나기가 되게 어렵네.
자리가 잘 안 납니다. 정규직은 거의 없습니다. 진짜로 거의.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의료 쪽에서는 대학병원이나 큰 종합병원, 대형 종합병원이 대기업 같은 느낌이니까
그쵸, 대기업이죠.
그렇죠.
흔히 우리가 좀 알만한 대학병원에서 방사선사분을 뽑는다.
네.
그럼 경쟁률이 대략 얼마 정도 될까요?
서류만 몇백에서 몇천 장이죠.
서류에서 한 몇백에서 몇천 대 일 정도.
네, 거의 좀
그 직업이 되게 안정적이고 좋다라는 것도 의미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연봉이나 뭐 복리후생, 복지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좋기 때문에 그렇게
개인 병원에 취업하시거나 이런 거는 일자리는 많은 편인가요?
아무래도 수월한 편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또 취업하실 때 이 방사선사 과가 좀 나뉠 것 같아요.
영상의학과, 뭐 종양학과, 핵의학과 이렇게 크게 구분이 됩니다.
음.
근데 학교에서는 이거를 이제 통틀어서 배우긴 해요, 이 과목들을. 근데 병원 공고 자체가 영상의학과 따로, 종양학과 따로, 핵의학과 따로 공고가 나옵니다.
영상, 종양, 핵의학 이렇게 나눠주신다고 했잖아요.
네. 핵의학.
네.
근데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가장 많이 접하는 게 이제 진짜 엑스레이 찍어주시는 거.
그죠?
음.
그 외에는 잘 몰라서 그거를 한번 힘드시겠지만 <laughs> 간략하게 한번 구분을 해서 한번 알려주시면 영상은 정확하게 어떤 건가요?
아, 네,